2025년 12월 5일 11시 54분. 어, 얘기할 주제는 어, 명왕성 관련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, 그, 어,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명왕성이 그 플루토라고 하는데, 이 플루토는 이제 그리스 신화에서는 이걸 뭐라고 하냐면 하데스라고 해. 그러니까 로마 그리스 신화가 같은 건데 이제 로마에서는 이제 플루토라고 하고 그리스에서는 이걸 하데스라고 하는데, 하데스가 뭐냐면은 뭐 다 뭐 잘 알겠지만 지옥의 신, 뭐 어둠을 지배하는 신. 그다음에 어떻게 보면은 뭐 동양에서는 뭐 염라대왕 뭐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. 근데 여기 이 명왕성이 이 별자리를 지날 때마다 어떤 그 별자리에 진입을 할 때마다 특성을 갖는데, 이 명왕성이 2024년 11월 20일 날 물병자리로 완전히 진입을 했어. 보통 이제 그 행성이 별자리로 진입할 때 그 진입할 때 뭐 그 진입하기 직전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들어갔다 나왔다 하거든. 근데 2024년 12월 20일 날 물병자리로 완전히 진입을 했고, 이거는 이제 보통은 명왕성 같은 경우에는 별자리에 이제 머무를 때 보통 20년에서 30년간 머무르는데, 일단 이제 보통 20년을 많이 보고 20년이나 21년을 많이 보는데, 이게 이제 그 명왕성의 물병자리에 진입을 할 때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은 뭐 인공지능이나 뭐 우주 관련된 산업, 그다음에 유전공학들의 어떤 기술들이 빠르게 발전하고, 그다음에 산업이나 이게 금융 구조가 개편되는 걸 의미해. 낡은 기관과 이념을 해체하고 평등, 인권, 사회개혁 이런 거를 의미를 하는데, 이걸 자세히 보면은 생각해 보면은 풍수구운의 시대랑 진입 시기랑 어떻게 보면 기간이랑 이런 특성이 거의 비슷해. 되게 신기하게. 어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참고를 하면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.